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오늘은 십오 분 안에 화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시작! 딱 기름종이, 기름 먼저 빼야 돼. 기름 좀 많이 나왔고, 그 다음 파운데이션 들어갈게요. 파운데이션, 파운데이션. 파운데이션은 좀 밝은 걸로 할 거예요. 파운데이션은 살짝 밝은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못생겼지만은 그냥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떡 안 지게 좀 이따가 스크린 할 거니까, 아, 스크린이래. 마무리 할 거니까. 저희가 친구들이랑 같이 얘기할 땐 스크린이, 스크린, 스크린 막 그러거든요. 네, 지금 일 분 십일 초 지났습니다. 지금 제가 되게 바쁩니다. 지금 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, 지금 이게 기초 빨리 화장하는 거거든요. 이 기초 화장이라서 제가 지금 되게 대충 할 거예요. 대충 할 건데 그냥 그거 그냥 기초니까 그냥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냥 대충 봐주세요. 제가 이거 친구랑 하기로 했는데 이게 지금 저 방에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이게 저 방, 잠시만요. 이게 저 방에서 하는 게 아니라서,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잠차림도 입고 있어가지고 지금 되게 이 분 이, 이 분 사 초 지났습니다. 네, 일단은 이렇게 빨리 해주시고요. 그리고 그 위에가 중요해요. 그 위는 반을 살짝 접어서 해줄 거예요. 네, 그리고 기름 종이로 위를 다시 살짝 닦아줍니다. 인중 쪽은 저는 잘 안 하고요. 어, 살짝 제가 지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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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피 같은데 묻은 데는 그냥 기름종이로 닦아주시면 나오고요. 이제 파운데이션은 다 발랐고요. 아, 바빠다 바빠 바빠 바빠. 파운데이션 다 발랐고요. 이제 선크림 발라야죠. 선크림, 선크림. 삼십오짜리 한번 더 바를게요.
네, 선크림을 조금 바를 거예요. 왜냐면 파운데이션에 자외선 차단제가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음, 음, 조금 바를 거고요. 일단 빨리 하는 게 목표니까 빨리 하는 게 목표니까 일단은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. 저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유튜브에서 얼굴 공개는 처음이에요. 근데 댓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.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근데 오 학년이 뭐 이렇게 잘한다고 하시지만은 잘, 잘하는 게 아니고요. 못하는 거예요. 뭐가 물렸니? 아니면 뭐가 여드름이니? 아, 뭐가 물린 거네요. 점 있는 데는 선크림을 집중적으로 발라주시면요, 조금 커버가 되긴 해요. 아니면 그, 그 뭐냐, 그걸로 해도 되는데, 그, 아무튼 생각이 안 나는데 좀 이따가 생각나면 얘기해 드릴게요. 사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. 아, 사 분 사십 초 지났습니다. 네. 그리고 볼터치를 하겠습니다. 이거 에뛰드 하우스 건데요. 이거 색깔이 좋아가지고 많이 애용하고 있는 거거든요. 이걸로 턱선 좀 그릴 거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살짝 이렇게 털어주시면 더 말끔한 색깔을 얻어낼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근데 이거, 이 제품들은 전부 다 저 겁니다. 엄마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이, 이거, 이걸로 다시 살짝 커버를 해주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걸로 조금만 이렇게 묻혀주신 다음에 여기 쪽으로 이렇게 볼터치를 해줄 거고요.
네, 좀 볼터치는 다 된 것 같고요. 육 분 십 초 지났습니다. 빨리 해야 돼, 빨리 빨리. 아, 잠깐만요. 이거 왜 안 나와? 아, 여기 있다. 바세린, 바세린 바를게요. 입가 주변에. 네, 바세린을 발라주면 틴트 바를 때 살짝 밝은 색깔을 보일 수 있게 할 수 있는, 상대방이 어, 여기 틴트 되게 밝다라고 볼 수 있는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. 음. 이게 살짝 이렇게 처음 해보신 분들은 살짝 찝찝하고 막 그러시는 분들은 많은데요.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고요. 일단은 발라보시면 편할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이렇게 말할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칠 분 십삼 초 남았습니다. 일단 이거 약국에서 받는 거. 네, 이게 거울 모드라서 일단은 겉에, 겉에 이런데, 이런데 발라줄 거예요. 이렇게 모서리 쪽으로 딱 발랐고요. 이렇게 가운데 쪽만 이렇게 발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이걸로요, 볼터치 안 한 쪽, 안 한 쪽으로 바세린 바른데 살짝 흡수하게끔 해주시고요. 이거 페리페라 틴트 칠 분 오십사 초 남았습니다. 일단은 캔디 주스 밝은 색깔로 일단은 톤을 할게요. 겉에 음, 카메라상으로 티가 별로 안 나는데 일, 이, 삼 부 이렇게 나눠서 할 거라서 팔 분 십칠 초 남았습니다. 십오 분 되려면 아주 여유 있네요. 이게 유튜브에 십오 분밖에 못 올라가잖아요. 네. 근데 저는 이게 유튜브가 아니라 하이라이트로 그냥 바로바로 올라가는 거거든요. 아프리카 티비랑 인스타그램이랑 페이스북이랑 네, 유튜브랑 이렇게 하이라이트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해도 되는데 이거 오렌지 주스 오늘은 십오 분 만에 화장을 하는 게 목표거든요. 이게 직경이 있어서 조금 써요.
네, 색깔은 음, 잠깐만요. 색깔이 점점 나오고 있거든요. 어, 이쪽이 잘 색깔이 안 나오네. 얘가 끝에 갈수록 색깔이 살짝 연하게 나와요. 그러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고요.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어, 네, 죄송합니다. 이거 틴트를 흘려가지고. 마지막으로 캔디 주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입술은 캔디 주스로 다시 마무리하고요. 아, 오 분 남았습니다. 그 안에 빨리 끝내야 되는데 끝낼 수 있을지. 투명 렌즈는 껴야겠죠? 휴지 한 칸으로 살짝 음, 하고 있다가 이렇게 떼시면 더 자연스러워요. 그쵸? 캔디 주스로 다시 위 덮어줄게요. 됐어요. 음. 이렇게 하기에 이쁘죠? 네, 끝났습니다. 잠시만요. 음, 아, 아, 틴트가 안에 들어가가지고. 완, 네, 완벽하게 십이 분 십사 초에 네, 끝났습니다. 네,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. 네, 이제 이 탄으로 네, 머리 하겠습니다. 안녕!